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손성훈입니다. 우울증과 같은 심리적 질환은 스트레스와 정서를 조절한 뇌 기관인 해마와 편도체의 기능 이상으로 인해 뇌의 기능이 저하, 즉 뇌의 활력이 저하되어 발생합니다. 해마와 편도체의 기능 이상은 세로토닌의 생성과 분비에 영향을 주고 세로토닌의 부족은 뇌 기능 저하를 유발하여 우울증, 무기력, 만성피로, 불면증, 기억력 저하 등을 발생시킵니다. 그리고 이러한 문제는 장기간 지속되면 학업 및 직업을 포함하여 일상생활의 기능을 저하시킵니다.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빨리 치료가 되지만 오래 지속되면 나중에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. 한의원에서는 체질검사와 발달검사, 심리검사와 평가척도검사, 뇌기능검사와 스트레스검사, 신경인지검사 등을 통해 우울증 및 만성피로의 원인과 심한 정도, 동반문제, 예후 등을 정확히 판별하여 치료합니다. 이후 검사 및 진찰 결과에 의해 가장 적합한 치료 방법과 치료기간을 결정합니다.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꼭 진료받아 보시길 바랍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